이쁜지 안 이쁜 모르면 절대 안 가죠.
어, 근데 왔는데?
여, 예?
아, 그거는 늑대예요, 늑대.
영상 그 새끼가 완전 미친 새끼. 그 새끼는 목적이 하나밖에
늑대, 늑대.
한번 하려고.
없어.
한번 하려고.
무조건 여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목소리 듣고
아,
조심하세요.
생소. 마이크야, 마이크야,
마이크야. 아, 콩콩이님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마이크야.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작할게요.
목소리 왜 그래요?
아, 소리를 많이 질러서 그래요.
저도 그렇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에? 뭐가 아니에요?
일단 시작할게요.
에?
네.
아니야, 노래방 저렇게 신청하면 안 돼. 그럼 저작권 걸려. 안녕하세요. 아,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여기 한 대도 못 때리죠?
이번님.
마이크 체크.
아까 우리 같이 했었죠? 그 돼지 콩캉이 년들 두 마리랑.
네네네. 네.
그 년들 모르는 사이죠?
네, 모르는 사이에요.
저한테 거짓말했어요. 님, 님하고 같이 트름하고 놀았다고.
미친년들이네.
예. 제가 아이피 추적해서 시학년들 깜짝 놀라서 도망갔어요.
어, 아, 진짜요?
예.
아, 그 뭐지? 아까 다른 분이 오셔서 저도 그랬다 그래가지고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요. 미친년이에요, 미친. 돼지 콩캉이.
아, 진짜 미친년들.
아, 그리고 트름 하시는 분 여기 한 명 더 계세요.
다 사냥해야 돼. 예?
여기 트름하는 분 한 분 더 있어요.
누구 삼 번님이에요?
네.
아, 삼 번님 그러면 안 되지.
아, 잠시만, 잘못 내렸어!
어디 가는 거예요? 핑도 안 찍고 가네? 이 번님 어디 가요?
뭐야, 뭐야? <laughs> 나 어디가?
잘못 내렸어요.
나 어디가?
좆됐어요.
잠깐만.
좆됐어.
됐네?
좆됐어요. 오빠, 좆됐어.
오빠 좆됐어. 짭새 떴어.
존나 웃겨.
진짜 좆됐어.
<clears throat> 아, 그럼 저를 부르, 부르셨어야죠.
저, 저도 했는데.
저도 했었어요?
예.
아, 진짜요? 아, 까비. 아, 왜 나를 걸고 넘어져, 쌍년들이.
그러니까 미친년이.
누가, 누구야, 누구야?
죄, 죄 없는 사람.
아,
한 사람도 없네.
누가, 누가?
근데 열세 살 애들이 진짜 개념 없더라.
그러니까요.
Thank you thank you.
열세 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시장년 담배 존나게 펴가지고 계속 아, 아 이러던데.
미안해요.
열세 살, 열세 살이면은 내가, 그러니까, 열, 열일곱.
아, 아주머니 갑자기 말씀하시네?
내꺼, 내꺼, 내꺼.
오케이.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laughs> 사, 사번 아줌마 갑자기 갑자기 막
아주머니라뇨. 나 아주머니 아니야.
아, 아주머니 아니에요? 삼,
아, 지금 남친도, 남친도 없는데 무슨
어,
남친도 없다고?
아주머니.
사람이다 사람.
아,
아니, 남친도 없는데.
몇, 몇 살이세요?
아, 몇 살이가 아니라 남친이 없어요, 그냥.
네? 나,
아니 몇 살인데요?
나이는 청춘, 청춘.
친구야, 둘 다?
뭐라고요?
아직도 방송하세요?
나, 아니요? 나이, 나이 뭐라고요?
나이는, 어, 그, 나이는 성인이죠, 성인.
그러니까 많이 성인이잖아요. 지금
아니, 기준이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성인인 건 알겠는데
삼십부터 많이 성인. 예, 아, 아주머니 같은데? 우리 동네 슈퍼집 아줌마랑 목소리 비슷한데?
성인인 건 알겠는데 몇 살이에요?
아, 지금 저기, 그,
응?
몇 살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아니 그게 중요하잖아요 아줌마.
그, 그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아니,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아니 물어봐요 그러면.
아유, 아줌마 술 드셨어요? 했던 말을 지금 몇 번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들어줄,
어 아저씨!
네.
그, 그,
사랑해요.
야.
들어줄 거냐고.
어우,
아, 들, 들어주죠. 뭐 힘든 일도 아니고.
아 힘들어요.
아, 아니, 전, 전 들어줄 수 있어요.
힘들네.
말씀하세요.
네, 저 들어줄게요.
뭐 고민 있어요?
어우.
네, 고민이 있어요.
고민 말씀해 보세요. 남자, 남자들이 가까이 안 와요?
남자의 심리가 궁금해서.
예? 남자의 심리?
네.
아줌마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걸 몰라.
뭐 내가 남자가 아닌데 어떻게 알아요?
아이 참. 아주머니 남자들의 시...
남자들의 심리 그게 뭐가 중요해요?
남자들의 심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몸에 좋고 얼굴 예쁘면 다 해요.
이쁘면
그냥.
궁금하잖아.
돼요. 이쁘면.
예쁘면 끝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행동하는 게 조금.
네. 아, 그 행동을 말씀해 주세요.
본, 남자는 본능에 충실해야 돼 있어서 <clears throat> 본능적으로.
맞아요. 섹시하고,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네?
아니, 근데 궁금한
섹시하고 이쁘면 돼요.
멀리서도
싫어.
그럼, 예.
관심, 없- 관심 없는 여자 보러 멀리서도 와요?
그럼요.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와요. 이쁘면.
<laughs> 아니, 이쁜지 안 이쁜지 모르는 상태에서.
맞아, 이쁘면
이쁜지 안 이쁜 모르면 절대 안 가죠.
어, 근데 왔는데?
여, 예?
아, 그거는 늑대예요, 늑대.
영상, 그 새끼가 완전 미친 새끼. 그 새끼는 목적이 하나밖에
늑대, 늑대.
한번 하려고.
없어.
한번 하려고.
무조건 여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목소리 듣고
아,
조심하세요.
생소하려고.
응.
아, 목소리.
목, 오로지 목소리만 듣고.
목소리 듣고 생소하려고.
여미새요? 여미새?
그렇죠. 어떻게 영상통화도 없이 만나? 그건 불법이에요.
영상통화?
영상통화, 저 일 차로 사진, 이 차,
<laughs>
영상통화.
이 차 영상통화, 삼 차 만남.
아, 너, 너, 너. 이 차 카톡.
야, 이 차 카톡.
에?
어쩐지 걔가.
대화가 돼야지.
아니, 카톡이랑
아, 그건 맞.
세통해야지 만나지.
전화는 계속했죠.
어, 카톡 사진 봤어요?
음, 걔가 자꾸 저보고 사진을 보여달라 그랬는데, 제가 안 보여줬어요.
왜 안 보여줘요?
아니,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근데 왔다면서요?
아, 몰라요. 굳이 보러 오겠대요. 그, 중학교 후배거든요.
왔다면서요.
중학, 중학교 후배예요?
아까 전에 왔다면서요.
네, 후배. 그래서 뭐 얼굴을 알긴 하는데, 세월이 많이 지났으니까.
어, 아, 그런 건 뭐, 그런 건 만나봐도 되죠. 한, 뭐, 마음 맞으면 한번, 뭐, 어?
뭐 한번 술 한잔 딱 마시면 뭐 되겠죠.
그건, 예, 그거, 그렇게 뭐, 하면 되죠.
근데 걔, <clears throat> 걔도 다음날 출근이고, 그 차를 갖고 왔고, 뭐 술 마시고 그러면 안 되니까.
네. 음, 살짝만 서로, 서로 기분 좋게, 어?
믿을 사람, 믿을 사람, 믿을 사람, 믿을 사람, 믿을 사람, 믿을 사람.
서로 얼굴도 못 알아볼 정도로만 마시면 되죠.
제가 술을 안 먹어요.
<laughs> 볼 정도로.
자꾸 사진을 왜 보내달라는 거야?
그 정도 마시면 그냥 가는 거 아니야? 얼굴 보면서 설마 그건 아니겠지.
어? 아, 이 이번님,
사진 보면서 막
에이,
이번 색드림이 너무 지나치네?
에?
이번님 너무 밝혀.
머리가 쓰레기네.
<laughs> 아이, 안 밝힌다는 건 아니겠지.
아, 그렇죠. 뭐, 여자가 더 밝혀, 나중에.
사람은 사람은 다 똑같아.
맞아.
에이, 그게 사람이죠 뭐.
맞아요. 여자가 더 밝혀.
걔가 저보다 어려, 어리니까.
에이, 그건 무슨
어,
Head toward this point.
상관이에요. 그래봐 같이 늙어가는 거지. 삼십 대 아니에요?
아, 참, 저기 충청도에서 경기도까지 올라왔어요.
와, 그럼 만나야지.
충청도?
그래, 충청도 아버지 돌 굴러가요.
충청도 어디야?
이 동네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덜 굴러가요.
응, 응.
제가 멀리서 왔으니까 밥은 제가 사고,
어, 밥은, 그렇죠.
걔가 스타벅스, 그,
밥은 사고, 이제 모텔, 모텔 값이나 그런 건 이제 남자가 다 하죠.
술도 사야지. <clears throat> 아니, 다 들어봐요. 들어보고 얘기해봐요.
응.
네, 말하, 말씀해보세요.
걔가 스타벅스 공짜 쿠폰으로 커피 사주더라고요.
어?
공짜 쿠폰으로.
스타벅스, 뭐?
아이씨.
이 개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스타벅스,
씨발년이네.
<laughs> 개새끼네, 그거? 진짜 경우 없는 새끼네. 스타벅스 쿠폰으로, <laughs>
<laughs>
아, 싸발적이네.
돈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 근데 걔 직업이 초등학교 교사거든요?
아, 오케이.
야, 씨발 개새끼네.
오, 아, 아, 그럼 내 생각엔 연애를 안 해본 거야. 저리,
연애를 오 년 동안 하다 헤어졌다는데요.
그러니까 하- 한 여자하고 연애를 오래 하면 감이 없어.
아,
그냥 그 전 여친한테 했던 행동을 똑같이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똑같이 하는 거야. 전 여친하고 오 년 사귀었기 때문에 거의
아.
응, 이래도 되겠지, 이건.
뭐, 어, 똑같이 그 여자친구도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그 여자친구가 굳이 불만을 제기하지 않는 건 똑같이 하는 거야.
음, 음. 당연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거를.
아이,
아니, 근데 그거를 저, 저한테 굳이 말을 안 해도 되는데, 모르고 그냥 내가 살게 이러고 그냥 자기 알아서 결제하면 되잖아요.
음, 그렇죠.
아니, 근데 그걸 나한테 굳이 다 설명을 하더라고. 행운권 추첨해서 당첨됐다고. <laughs>
어, 그, <laughs> 어, 행운이 깃들어 있는 커피네. 의미가 있어. 그냥 하룻밤, 음, 그렇지.
자기 오늘 다 쓴 거네.
하룻밤 한번,
아줌마 뭐예요?
어? 하룻밤 보내보세요. 그럼 뭐, 하룻밤 보내봐야 알아. 아!
그러고 걔는 이제
속공을 잘할지 누가 알아.
맞아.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하룻밤 지내보니, 아우, 이 씨발.
차 안에서,
욕 나올 때가 있고,
<laughs>
어? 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아우 좋아 이럴 때도 있고.
맞아. 별로 기- 마음에 안 들었는데, 하룻밤 지내보니, 아, 싸발적이고 너무 좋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말하는 거 존나 웃겨.
제가 그래서 차 안에서
차 안에서 하자고 했어요?
수다 떨다가 내려갔어요.
어? 아, 몸에 수다를 떨어야지. 왜 아가리 나발나발 돼서 아무 소용없어. 아줌마 지금 결혼, 결혼 정년기가 지났어. 맞아, 아니야?
근데 걔 왜 올라온 것 같, 아닌데요?
아줌마 서른일곱 아니야?
근데 왜 올라온 것 같아요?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에?
이게 왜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왜 올라왔겠어? 그거 한번,
몰라, 뭐 하려고!
외로워서.
그렇지. 외롭고,
헤어져서 외로워.
어, 헤어진 것도 있고, 다른 여자랑 이, 좀, 그렇지.
외로움을 달래려는 것도 있고,
앞은 위험해.
앞으로 위험해.
근데, 어, 어.
남자들도 단순해요, 은근.
근데 또, 만나보니까 뭐, 아니었나 보지.
<clears throat>
근데 다음에는 누나가 내려와 그러던데요?
그래,
앞은 위험해.
지가 한번,
아, 그럼 한번 내려가 주면 되지.
어, 어.
<clears throat> 지가 한번 왔으니까 내려와.
와, 근데 성인인데 그 수다만 떨다가?
응, 어, 저기, 저기, 저기.
응. 이 새끼, 지 새끼처럼 보고 있네?
Watch out!
뭘 봐, 임마.
앞은 위험해.
홍캉이 사냥꾼이야, 이 새끼야. 뭐야, 이거? 개피, 개피.
와우. 어? 어? 옆에도 있다, 오른쪽.
어딨어, 이 새끼들!
아. 아, 미쳤. 아, 내 앞에 있다.
헤드샷! 왜 안 뒤지는 거야?
아, 일키도 다시.
아이, 개새끼.
나 렉 걸렸어!
아. 아주머니, 뭐예요? 아주머니, 일로와. 내 엉덩이 만져! 에헤이! 일로와, 일로! 일로! 어, 저 아주머니, 뭐, 고집 있네?
내가 먼저 줄게, 오빠.
아, 좋아, 좋아.
<laughs> 엉덩이 실로, 실로, 실로.
어, 좆됐다! 오른쪽, 오른쪽! 뭐, 뭐 하는 거야?
와, 와, 에임 싫어?
어, 오른쪽 기절시켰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씨!
아, 이 아줌마 진짜 존나게 못하네?
에임 싫어? <clears throat>
아, 김어래.
나이스, 나이스, 기머리, 지지.